톱데일리 최종환 기자. 북핵 위협이 고조되면서 한국의 핵무장론이 고개를 들고 있다. 보수 진영 일각에선 전술핵 배치 주장이 서슴없이 나온다. 정치적 구호라는 시각이 지배적이지만 안보 불안에 편승해 이들의 목소리는 갈수록 거세지고 있다. NPT 등 국제조약에 가입한 한국이 핵무장에 나서면 국제사회의 파장은 만만치 않다. 당장 일본의 군국주의에 불을 지펴 자칫 한반도발 핵 도미노 현상을 배제할 수 없다. 주변 국가 모두 핵을 갖게 돼 신냉전 구도가 형성될 것이란 우려도 있다. 실현 가능성은 낮지만 최근 제기된 한국의 핵무장론은 태평양 건너편에 있는 미국의 입김이 어느 정도 작용한 것으로 보인다. 북한은 지난 10일 김정은 국무위원장이 평안남도 개천에서 초대형 방사포 시험 사격을 지도했다고 발표했다. 미비전략적 핵무기 보고서 한국도 핵무장 가능성. 최근 스티븐 비건 미국 국무부 대북정책 특별대표가 한일 핵무장론을 꺼내면서 논란에 휩싸였다. 그간 미공화당의 일부 강경파에서 전술적 차원의 핵무장 시나리오가 나온 적은 있었지만 북핵 협상 대표가 이를 거론한 것은 상당히 이례적이다. 비건 대표는 지난 6일 미시건 대학의 한 강연에서 북핵 무기를 제거하려는 우리의 노력이 실패할 경우 역내 핵 확산 도전에 직면하게 될 것이라며 어떤 시점에 한국과 일본 등에서 핵 능력을 제고할 필요가 있다는 목소리가 나오기 시작할 것이라고 했다. 북미 핵 협상이 실패할 경우 한국과 일본이 핵무장을 할 수 있다는 점을 언급한 것으로 보인다. 한반도의 안보 상황이 근본적으로 변화할 수 있다는 점에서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압박성 메시지로도 볼 수 있다. 같은 날 미국 의회조사국도 비전략적 핵무기라는 보고서를 발표했다. 보고서는 한일 핵무장에 대해 많은 전문가는 동맹국이 미국 핵무기의 신뢰성에 확신을 갖지 못하면 동맹국도 핵무기를 가질 수밖에 없다고 느낄 수 있다고 주장했다며 일본과 한국은 중국과 북한처럼 핵무장을 한 이웃 국가들로부터 위협이나 위협에 직면해 있기 때문에 그러한 가능성이 있다고 썼다. 전문가들은 최근 불거진 한국의 핵무장론은 미국의 주류 시각이 아니라고 선을 그었다. 향후 전개될 북미 핵 협상에서 북한을 압박하는 정도라고 설명했다. 김일한 동국대 북한학연구소 연구교수는 최근 비건 대표가 주장한 한일 핵무장론은 미국 전문가들의 일반적인 견해와 동떨어진다. 만약 가능하다면 주한미군도 필요없게 된다며 북한을 핵 협상 테이블로 끌어들이려는 수사에 불과하다고 했다.
한반도 선진화재단이 지난 2017년 3월 펴낸 국력평가를 통한 국민 호국정신 함양 방안 연구는 남북한 군사력 비교를 통해 북한 군사력이 남한에 비해 2배 정도 높다고 지적했다. 보수 진영 일각서 북 위협 커 핵무장 해야. 전술 핵무기는 지상에서 발사되는 핵포탄을 비롯해 핵어뢰 등을 포함한다. 지역적 전투에서 승리하기 위해 휴전선이나 그 후방에서 사용된다. 한국은 1991년 12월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 이후 모든 전술핵을 철수한 상태다. 그전까지 유사시를 대비해 주한 미군이 수백 기의 핵무기를 보유한 것으로 알려졌다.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을 통해 남북은 핵무기 시험과 제조, 생산, 사용 금지 등을 약속했다. 당시 이 선언은 1990년대 초 사회주의권 붕괴 이후 북한이 당면한 체제 위기와 냉전 붕괴라는 국제사회의 정치적 변화, 한국 정부의 통일기반 조성 등이 맞물려 체결됐다. 남북한 모두 한반도 비핵화라는 제도적 장치를 마련했다는 성과를 거두었지만 북한의 핵기술을 온전히 봉쇄하지 못했다는 점은 한계로 지적된다. 실제 2006년 10월 북한이 제1차 핵실험을 하면서 사문화 위기에 놓였고 2009년에는 선언문 자체가 폐기되고 말았다. 이를 빌미로 보수 진영은 전술핵 배치를 공론화한 상태다. 비핵화 공동선언이 폐기된 데다 북한의 핵미사일 위협이 고도화되면서 핵을 통한 안보 균형을 이루자는 입장이다. 최근 북측의 잇따른 탄도미사일 발사로 이 주장은 더욱 거세지고 있다. 조경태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은 지난달 14일 국회에서 열린 전술핵 재배치를 위한 정책 토론회에서 북한이 1992년 한반도 비핵화 공동선언을 파기한 이상 대한민국 역시 1992년 이전 수준의 전술핵 배치가 필요하다며 북한의 핵위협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전술핵을 배치해야 한다고 했다. 신인균 자주국방네트워크 대표도 대한민국 생존을 위한 주한미군 전술핵이라는 발제문을 통해 주한미군 핵무기 재배치 필요성을 언급했다. 한반도 군사력 균형 붕괴와 중국의 대한반도 군사위협 강화, 미군 작전 수행 개념 변화 등을 그 이유로 제시했다. 신인균 대표는 북한의 신형 탄도미사일 등장과 중국의 시대착오적 대외 압박 정책에 따라 대한민국 안보 환경이 급격히 악화됐다며 전술핵 배치는 안보 위협 해소와 한미동맹 복원을 통한 디딤돌이 될 것이라고 했다. 한반도는 대륙과 해양 세력이 충돌하는 지점이고 주변국의 불신이 커지면서 핵을 통한 안보 강화가 이들의 공통된 견해다.
남한은 북한보다 경제 규모가 크지만 군사 분야에선 열세라는 점도 중요한 포인트다. 보수 성향의 싱크탱크인 한반도 선진화재단이 지난 2017년 3월 펴낸 국력평가를 통한 국민 호국정신 함양 방안 연구는 이를 뒷받침한 것이라 볼 수 있다. 보고서에 따르면 북한 군사력은 남한에 비해 2.2배 정도 높다. 공격 미사일과 핵전력도 북한이 압도적으로 우세해 한국의 핵무장은 불가피하다는 것이다. 한반도 선진화재단은 보고서를 통해 미국의 핵무기를 한반도에 배치해 공동으로 사용하든지 남한도 핵무기를 보유하는 등 비상적 조치를 강구하지 않으면 남북 간의 군사적 균형은 쉽게 개선되기 어렵다고 했다. 지난달 14일 국회에서 열린 전술핵 재배치를 위한 정책 토론회 모습. 이날 조경태 자유한국당 최고위원은 북한의 핵위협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대한민국에 전술핵을 배치해야 한다고 했다. 한 핵무장 가능성 없어 국제 질서 흔드는 일. 남한의 핵무장론이 거론되자 북한이 즉각 반발하고 나섰다. 핵 확산으로 자국의 군사적 우위가 사라진다는 점을 우려한 것으로 분석된다. 북한 노동당 기관지 노동신문은 지난 3일 전문가의 탈을 쓴 우매한 대결광들이라는 기사를 통해 남조선의 극우보수 나부랭이들이 또다시 전술핵무기 재배치에 대해 격검내기로 고화되면서 여론을 오도하고 있다며 핵무근 전술핵무기 재배치론에 어떻게 하나 합리성을 부여해보려고 악청을 돋구고 있다고 했다. 지난해 남북 정상이 한반도 비핵화와 단계적 군축을 약속한 만큼 최소한 문재인 정부에서 핵무장은 이루어지지 않을 전망이다. 무엇보다 한국은 NPT 회원국인데다 탈퇴 시 국제사회의 경제 제재를 피할 길이 없다. 무역 비중이 높은 경제 구조상 국가 간 교역이 어려워 내수 시장에 큰 타격이 불가피하다. 조한범 통일연구원 선임연구위원은 한국의 핵무장은 근본적으로 한계가 있다고 주장했다. 조한범 위원은 현실적으로 한국의 핵무장은 쉽지 않다. 핵무장을 할 경우 국제 질서가 깨지게 된다며 당장 중국이 가만히 있지 않는다. 주변 국가의 핵도미노 현상으로 안보 위기가 지금보다 훨씬 커질 수밖에 없다고 했다. 이어 미국의 인도태평양 전략과 배치되는 것이어서 미국이 먼저 반대할 것이라고 덧붙였다.
또 보수층 일각에서 제기된 전술핵 배치 주장은 정치적 구호에 그칠 뿐 실현 가능성이 없다는 사실을 모르지 않을 것이라는 지적도 있다. 김일환 연구교수는 일각에서 제기되는 전술핵 배치는 정치적 목소리일 뿐 논의할 가치가 없다. 실현 가능성은 매우 낮다고 했다. F-35A보다 기동력 우수한 차세대 한국형 전투기 KF-X의 실물 모형이 14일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위산업 전시회인 서울 ADEX 2019에서 처음으로 공개됐다. 한국항공우주산업에 따르면 이날 공개된 KF-X는 최대 속도 마하 1.81로 비행이 가능하고 기체 바닥과 날개에 10개의 포드가 설치돼 공대공 미사일, 합동직격탄 등 다량 무장이 가능하다. 항속거리는 2900km며 최신 항전 장비와 능동조사식 위상 배열 레이더 및 최신 센서 등을 탑재할 뿐 아니라 고기동력을 갖추고 있다. 또 미국산 F-35A 스텔스 전투기와 비슷한 외형을 가진 KF-X는 F-35A보다 운영 비용이 절반가량 적게 들고 기동 능력이 더욱 우수하다는 장점이 있다고 카이는 밝혔다. 개발비만 총 8조 8,304억 원이 투입되는 KF-X 사업은 2016년 1월 개발이 시작돼 2018년 6월 기본 설계가 완료됐다. 현재 세부적인 하드웨어와 소프트웨어의 상세 설계가 마무리되고 부품 제작이 진행 중이다. 2021년 상반기에 시제 1호기가 출고될 예정이며 이어 2022년 상반기에 초도 비행시험을 시작해 2026년까지 개발이 완료될 예정이다. 14일 오전 경기도 성남시 서울공항에서 열린 서울국제항공우주 및 방. 한편 이날 프레스데이를 가진 서울 ADEX 2019는 국내외 최첨단 무기를 한자리에서 볼 수 있는 전시회로 오는 15일부터 20일까지 경기 성남 서울공항에서 열린다. 이번 전시에는 34개국 430개 업체가 참가해 1730개의 부스에서 첨단 기술이 적용된 최신 항공기와 우주 및 지상 장비를 선보일 예정이다. 또 활주로에 마련된 야외 전시장에서는 국내외 항공기와 K9 자주포, K2 전차 등 지상 장비 총 76종 92대가 전시된다. 오는 9일과 20일 주말 양일간 진행되는 퍼블릭 데이에는 공군의 블랙이글과 한 미양국 전투기들의 곡예 및 시범 비행을 비롯해 비행 시뮬레이터 대회 등 일반 관람객을 위한 행사가 열릴 예정이며 국내 개발 중인 소형 무장 헬기의 첫 시범 비행도 볼 수 있다.